반갑습니다. 백노무사입니다. 이번에는 이천십팔 년 오월 이십팔 일 날 입사를 하신 분의 연차수당 질문이세요. 일 년 미만자도 열한 개 연차 나온다고 하는데 언제 수당으로 받을 수 있나요? 라고 하셨습니다. 일 년이 지났으니 이제 받을 수 있나요? 라고 질문 주셨는데 네, 맞습니다. 연차 휴가는 일단 발생하면 그날로 일 년간 사용할 수 있어요. 사용할 수 있는 권리가 있는데, 자, 그 말은 일 년이 지나면, 일 년이 지나면 사용은 더 이상 못해요. 이게 원칙이에요. 근데 못, 사용을 못하면, 만약에 사용 못한 거, 미사용분, 미사용분을 연차 수당으로, 죄송합니다. 미사용분을 연차 수당으로 받으실 수가 있는데 그 시점이 언제냐 이거죠. 어, 이 두 문장이 나와 있죠. 연차휴가 발생일로 일 년 지나면 연차수당으로 받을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선생님은 연차휴가가 언제 발생되었는지를 계산하시면 되겠습니다. 십팔 년 오월 이십팔 일 날 입사를 하셨으면, 자, 일 년이 되기 전에는 한 달 개근하면 다음 달에, 바로 다음 달에 연차휴가 한 개 발생이 됩니다. 그래서 최초 연차휴가 발생일은 유월 이십팔 일이 될 거예요. 그쵸? 오월 이십팔 일부터 어, 유월 이십칠 일까지 한 달간 개근을 하면 유월 이십팔 일 날 한 개 발생이 돼요. 연차휴가 발생이 되고요. 이렇게 쭉쭉 이제, 이제 열한 개까지 최대 이제 발생이 되는 거예요. 칠월 이십팔 일, 여기는 팔월 이십팔 일, 이렇게 쭉쭉쭉 가다가 언제까지 발생이 되냐면, 자, 십팔 년 사월 이십팔 일까지, 그죠? 사월 이십팔 일까지 하면, 이때까지 하면 총 열한 개가, 최대 열한 개가 발생이 되는데요. 어, 십구 년입니다. 십구 년. 그러니까 지금 올해가 지금 벌써 이천 년 일월 달이니까 이미 일 년 미만이 데, 발생돼야 되는 연차휴가는 다 발생이 된 거예요. 그래서 이 중에 미발생된 거는 바로 일 년 후에 연차수당으로 받을 수 있으니까, 자, 여기 이천십팔 년 유월 이십팔 일 날 발생된 거, 이거는 간단하죠? 십구 년 유월 이십팔 일 날 이때 연차 수당으로 발생이 된 겁니다. 그래서 어, 일 년 미만에 발생된 거는 이렇게 한 달마다 하나씩 발생이 돼요. 한꺼번에 발생이 되는 게 아니고, 그래서 연차 수당도 마찬가지로 한 달에 하나씩 발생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일 년씩 미뤄서 하나하나씩 연차수당이 발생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거를 회사가 또 편의를 위해서 뭐 한꺼번에 지급할 수는 있을 거예요. 그거는 당사자 간에 이제 합의 안에 이제 회사의 사칙이나 그런 거를 기준으로 해서 지급하면 되는데, 일단은 원칙은 일 년 후에 발생된다는 거. 그래서 현재 날짜로 연차수당으로 발생된 것도 있고 안 된 것도 있어요. 왜냐하면 자 보세요. 십구 년 사월 이십팔일 날 발생된 연차휴가는 이십 년 사월 이십팔일 날 연차수당으로 발생이 되잖아요. 아직 이십 년 사월 이십팔일이 안 됐으니까, 그쵸? 그래서 어, 이 지급된다는 사실은 이제 회사에서 연차 못 쓴 거 수당으로 준다고 하니까 이 내용을 한번 더 확인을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일 년 미만에 발생된 거는 이제 연차휴가 사용권은 다 사라졌어요. 일 년이 다 지났으니까. 그래서 이제 입사일 기준일 때 선생님은 이제 십구 년 오월 이십팔일 이때 연차휴가 열다섯 개가 한꺼번에 발생이 됐죠. 작년 오월 이십팔일에 발생이 됐어요. 그래서 현재 이거를 사용하고 계시는 중입니다. 네, 이거는 역시, 어, 이십 년 오월 이십칠일까지 일 년간 사용할 수 있으니까 현재도 이거를 사용할 수 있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어, 연차수당 얼마 받는지를 계산해야 되는데 연봉 액수만으로는 계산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연차수당은 한 개 금액은 일일 통상임금이에요. 통상임금인데 이 연봉 중에 통상임금에 해당이 되는 게 있, 있고요. 해당 안 되는 것들이 있기 때문에 제가 여기에서는 계산해 드릴 수가 없습니다. 어, 댓글로 그 급여명세서 근로계약서 첨부를 해주시면 제가 계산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